예, 인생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많지요. 저는 돈 많으면은 좀 덜한가 싶었는데, 제가 예전에 강남에서 사역하셨을 때 최고의 아파트, 또 최고의 변호사, 또 아들, 딸도 문제없는 그런 집안을 보면서 저 집안은 뭐가 힘들까? 막 그렇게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중에 알게 된 것은 시댁 식구 때문에 <laughs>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걸 보면서, 야, 힘들지 않는 인생은 없구나. 뭐 김난도 교수인가요? 그분이 뭐 아프니까 청춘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힘드니까 인생 같아요, 제 생각에. 근데 중요한 것은 힘든 인생 속에서 인생의 문제를 만났을 때 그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사실 그게 우리가 인생을 잘 사느냐 못 사느냐에 대한 이 결정인데, 신앙인은 문제를 만나면 모든 것이 신앙적이어야 됩니다. 그 소리는 무슨 소리냐면 하나님과 함께 풀어내고 또 하나님과 함께 그것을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세상을 살 때 어떤 분은 교회에 와서는 신앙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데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적으로 해결을 하려는 분이 있습니다. 좀 반쪽짜리 신앙을 사시는 분이고, 어떤 분은 제가 심지어 그것도 봤는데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적으로 해결하시고 교회에 나가서도 세상적으로 해결하시는 분을 봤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무늬만 신앙인, 왜 교회를 다니는지 잘 모르겠는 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유다왕, 이 아하스의 왕이 사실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의 인생을, 이 사람의 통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뭔가 이 사람이 16년간을 다스렸어요. 20세의 왕이 됐으니까 뭐 36살, 37살에 죽은 짧은 인생인데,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그냥 말짱 도루묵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버지 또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또 아버지가 만들어 놓은 이 종교개혁의 성과를 하루아침에 다 무너뜨려 버리고 맙니다. 뭐 어떤 일을 했을까? 여기에 대해서 먼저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이스라엘의 길을 행했다. 유다인데 남쪽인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로 행했다고 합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길이 무엇이었습니까? 죄 짓는 길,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혼합주의 신앙이죠. 그거를 여로보암의 길을 그대로 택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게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게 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몰렉이라는 신인데, 제가 가끔 여러분에게 보여준 사진 기억나실 거예요. 이제 그 황금, 아니 놋소죠. 놋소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 애를 거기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쑥덕하고 자동 자판기처럼 내려갖고 애가 밑에 뚝 떨어지면 거기에 불이 붙어서 애가 타고 있는 뭐 그런 이제 몰렉신이라는 신입니다. 이게 이제 어디서 비롯이 됐냐면 모압에서 비롯이 된 신인데, 맨 처음에 애를 실질적으로 태워서 죽였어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의 한 유적을 가서 파봤더니 거기에 애들 유골이 엄청 많은 겁니다. 몇백 개 애골 유골이 있어서 도대체 이게 뭔 소린가 했더니 나중에 이 고고학자가, 성서 고고학자가 밝혀내기로는 거기가 바로 인신공양, 몰렉신에게 제사하던 곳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 일들이 많았고, 이제 나중엔 이제 뭐든지 이제 캐주얼해지고 간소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애를 던져서 불태우지는 않고 애를 불 가운데로 한번 지나가게 만드는 거로 이제 축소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하죠. 북이스라엘의 길을 따랐는데 또 보니까 저 남쪽에 있는 또 모압의 신을 또 따랐다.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은 정체가 무엇일까요? 이 사람의 정체가 이제 밝혀지기 시작한 데는 이 사람이 굉장히 심한 곤경에 처해 있을 때였습니다. 이 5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 나오는데, 아람왕 르신, 이스라엘왕 베가, 이 두 연합군이 이 유다를 이제 공격을 해옵니다. 이게 뭐 두 번째 공격 같은데요. 그때 안 그래도 이제 깨졌는데 뭐 더 이상 뭐 힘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싸울 수 없는 그런 상황. 그 상황에서 이 아하스라는 왕이 어떤 일을 했는가? 여기에 보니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위쪽에 있는 형님들이 와갖고 괴롭히고 있는 거 뺏고 삥을 뜯으니까 이제 더 큰 형님을 찾아간 겁니다. 그래갖고 더 큰 형님은 그 당시에 이제 위쪽에 있는 앗수르라는 신흥 국가였는데, 한마디로 이 고대 근동의 강자로 새롭게 태어나서 재패를 하고 있었던 큰 형님이었던 거죠. 그래서 가서 형님들이 지금 나를 괴롭히려고 왔는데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잘 보이려고 싶었죠. 그래서 어떻게 잘 보였느냐? 8절을 보니까요, 여호와의 성전 거기서 은금을 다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을 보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예물이라는 말은 이게 좋게 써놓으니까 예물이지, 이게 정확하게 원어를 보면 이게 뭐냐면 뇌물이에요. 뇌물.
뇌물을 갖다가 바친 겁니다. 어디서 떼다가요? 성전에서 떼다가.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이런 겁니다. 교회 재정에서 돈을 떼다가 저기 큰형님들한테 가갖고 도와달라고 그러면서 돈을 갖다 바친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이 소리는 뭐냐면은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큰형님 섬기는 거를, 큰 나라 섬기는 걸 더 크게 여겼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이때 이 사람의 말이 재밌죠. 7절에 보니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그냥 제가 신하 할게요. 제가 그냥 아들 할게요. 이러면서 군신관계를 요청을 해요. 그래서 나를 좀 보호해 주세요. 제가 그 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을 때 앗수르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 뭐 이런 꽁 먹고 알 먹고가 어디 있어요? 어차피 옆에 있는 그 아람, 그 시리아도 지금, 그리고 북이스라엘 눈에 가시였거든요. 아, 이참에 그냥 처리하고 유다도 돈 받고 먹고 좋은 상황인 거죠. 그래서 내려와서 자신의 군대를 끌고 와갖고 아람도 무찌르고 이스라엘도 무찔러 줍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하스가 원했던 그림이 나온 겁니다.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을 이제 다 해쳐주고 나는 저 큰형님의 그늘에 아래 가서 나는 편안하게 살 수 있겠다. 뭐 요 정도 이제 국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이걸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웃긴 게 이러한 이 아부거리나 이러한 해결 방법이 여기서 끝나지를 않았다는 것인데요. 우리 함께 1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큰형님이 이겼기 때문에 큰형님을 보러 다메섹이라는 것은 지금 다마스커스죠. 거기에를 갔는데 거기에서 보고 이제 감동을 뭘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신전의 제단의 모습을 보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는 어떻게 보면 그거를 그냥 실측 사이즈를 다 재와갖고 그거를 가지고 제사장한테 우리도 똑같이 만들어라고 합니다. 아, 뭐 리모델링 하는 거 좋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뭐냐면 기존에 있었던 거를 다 파괴하고 다 그냥 딴 데다 치워놓고는 새롭게 제단을 만드는 겁니다. 아, 목사님, 뭐 제단을 새롭게 만들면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아니요. 여긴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의 모든 제단은 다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실측 사이즈를 주고 무늬와 문양을 다 줘서 만들게 한 하나님 방식이었어요. 그래서 이 뭐 규빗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는 이제 48cm 이게 큐빗인데, 야, 여기는 한 큐빗, 여기는 두 큐빗 반, 이런 식으로 해서 성전의 모든 측량 지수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디테일에 강하신 게 아니고요. 가르치기 위해서인데 예배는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드려라, 이 얘기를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지금 앗수르 방식으로 다 때려 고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 방식이라는 것은 이방신 섬기는 방식이에요.
그럼 하나님을 이방신 섬기듯이 섬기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요. 지금 보니까 15절에 보니까요. 14절에 보니까 원래 있었던 제단을 갖다가 위에다가 치워놓습니다. 그리고는 이 15절에 보니까 앞으로 여기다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한 가지 용도만 쓸 거야. 새 제단에서 다 해. 그렇게 얘기를 하고는, 그러면 왕이시여, 이 제단은 뭐에 갖다 씁니까? 이랬었을 때 여기 뭐라고 그러냐면요. 예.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방법이 한 두 가지가 있었었는데, 우림과 둠밈이라고 이 제사장이 여기 품에 품고 있던 두 가지 돌이 있었어요. 그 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어떻게 빛을 보고 이러면서 하나님 뜻을 알아보는 방법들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건 좀 이방적인 방법인데, 제물을 이렇게 딱 따르지 않습니까? 그럼 제물에 염통도 있고 뭐 심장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그 모양을 보고 점치듯이 하나님 뜻을 알아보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건 원하지 않으신 건데, 그거 할 때만 쓰고, 왜냐하면 그거 땐 기묘하니까. 그리고 나머지는 새로운 방식으로 그냥 이방신 하듯이 그렇게 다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는 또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끝나느냐? 예, 우리 함께 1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이게 무엇이냐면은 왕이 안식일이 되면은 그 통로로 다니는 자기 성전, 자기 궁에서 성전으로 가는 이제 통로가 있었어요. 그 통로를 왜냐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왕의 통로를 만들어 놨는데 그것도 완전히 철폐시킨 겁니다. 왜 그랬느냐? 여기서 핵심적인 포인트가 앗수르 왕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이게 왜 두려워했을까 한번 생각해보면 아마 이걸 피난처로 사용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마 그렇게 혹시라도 생각을 할까 봐. 한마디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만든 걸 이젠 앗수르 왕을 두려워해서 폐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이 아하스 왕의 왜 몰렉신을 섬기고 왜 이스라엘 왕의 길을 따르고 왜 이딴 식으로 지금 앗수르 왕의 비위를 맞추는지를 우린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한 겁니다. 세상적인 방법은 뭡니까? 남의 손 빌리고 남의 눈치 보고 다른 사람 하는 대로 하고, 뭐 이거는 하나님하고 별로 관계가 없어도 상관없이 지금만 잘 모면하면 되니까.
그래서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거예요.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목사님, 그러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정치하고 외교하면 안 됩니까? 해야죠. 해야 하는데 무엇이 먼저이고 무엇이 우선인지가 중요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그 중심에 하나님이 안 계시고 사람만 보이면 나중에는 하나님 섬기는 듯하나 사람 섬기듯이 하나님을 섬깁니다. 아까 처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에서도 세상 일처럼 하고 교회에 와서도 세상 일처럼 하면 그거는 하나님 섬기는 겁니까? 안 섬기는 겁니까? 안 섬기는 거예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 사람은 자기는 여호와 섬기고 예수 믿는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겉의 모습은 그러고 있으니까요. 속의 모습은 전혀 다른데. 여러분, 인생에서 진짜 인생이 신앙의 인생인지 아닌지를 보려면 어려움 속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를 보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똑같은 일을 당했었을 때 전혀 다른 왕이 다른 방식으로 대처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다음 주에 볼 건데 히스기야 아시죠? 히스기야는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앗수르 왕한테 가갖고 다 뜯어 고치겠습니다. 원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성전의 기물 다 뜯어다가 갖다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안 했어요. 그냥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그 적의 사자가 갖다 준 그 편지, 모욕적인 편지를 그냥 올려드리면서 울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보면서 불쌍히 여기셔서 그 앗수르 왕이 물러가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이게 사실은 아유 목사님 그런 일이 실제적으로 있나요? 있어요. 우리의 삶 속에도 있어요. 단지 그겁니다. 당장 해결은 안 돼요. 항상 하나님의 방법은 당장 해결은 안 됩니다. 좀 걸려요. 그리고 좀 더 처음에는 괴로워요. 오히려 세상의 방법과 사람의 방법은 당장 해결됩니다. 그리고 손쉬워요. 근데 뭐가 차이가 나는지 아십니까? 이 아하스 왕의 끝을 보면 아는데 앗수르의 손에 망합니다. 자기가 판 무덤이 돼버려요. 당장은 해결되지만 그 끝은 엉망이 됩니다. 그게 세상의 방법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은 당장은 좀 힘들어요. 넘어서죠? 그 뒤에는 영원히 보장이 돼요. 영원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마음이 안 힘들어요. 마음이 안 힘들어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이거 진짜 많이 경험했습니다. 예. 저도 교회의 안정과 평화를 위해서 <laughs> 인간적인 방법으로 했던 적이 있어요. 다 그냥 정말 막장이 <laughs> 됐어요. 나중에. 제가 그때 제 마음속으로 다짐한 게 뭔지 아십니까? 다시는 이러지 않겠다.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저는 오늘 우리 10월이 시작되잖아요. 여러분께 뭐 오늘부터 180도 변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180도 돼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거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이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만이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한번 살아보면, 하루에 한 가지라도, 더 좋으면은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 뭘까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물어보고 주님의 마음을 구하고 힘들지만 뭔가 한번 감수해내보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한번 우리가 경험해보면 우리의 10월은 굉장히 큰 열매를 얻은 추수의 계절일 수 있겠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10월 한 달을 여러분 좀 우리가 좀 도전해 보고요. 예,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좀 경험하시면서 은혜롭게 사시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